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이제 가영쌤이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 제가 한 거의 1년 만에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국가직 보셨잖아요. 근데 뭐 점수 제한 있고 이런 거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정말 값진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잖아요. 1년이나 몇 개월 동안 값진 시간을 보내시면서 공부를 하셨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값진 시간을 보내신 만큼 한번 내가 영어 공부가 어땠을까 돌아보면서 내가 뭔가 잘된 점, 부족한 점 해가지고는 여러분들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이벤트 참여 기간이랑 참여 방법이랑 제일 중요한 게 선물 아닙니까? 제가 선물도 몇 분만 드리겠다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쓰는 만큼 일단 쓰시는 분들은 가영쌤이 이번에 진짜 한 6개월 이상 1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주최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 쿠폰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소중한 후기, 그러니까는 이 모든 후기들이 소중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읽어보고 너무 아 진짜 이렇게 정성스럽게 써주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쌤이 여러분들한테도 저도 너무 그 수강 후기 보면서 제가 힘내거든요. 맨날 막 웃어요. 자기 전에. Yes, 단판승 좋았구나. 내 강의가 그렇게 신났어. Yes 하면서 더 신나게 하고, 사실 여러분들 돈은 한 번 주면 끝이지만 말은 평생 그 사람의 마음에 남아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영쌤이 제가 진짜 여기까지 남아있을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내 수업을 들어주고 내 수업으로 바뀔 수 있다면 나는 여기 서 있을, 나 또 울면 안 되는데 <laughs> 갑자기 아침부터 나는 여기 서 있을 이유가 있다. 진짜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내 수업을 듣고 뭔가 달라질 수 있다면 나는 여기 있을 수 있다 하면서 정말 잘 수업이 돼도 잘 못 돼도 욕을 얻어 먹어도 진짜 꾸준히 제가 이 길을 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이제 여러분들 또 영어가 난이도가 살짝 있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게 가영쌤 커리어에 도움이 됐고 또 가영쌤이 어떤 거 보완해 주시면 좋겠어 이런 것도 남기셔도 되고요. 또는 가영쌤한테 하고 싶었던 말 하소연 쓰셔도 됩니다. <laughs> 진가영 너 왜 그랬어? 나한테 더 열심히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러면서 써도 돼요. 그래서 다양하게 우리 여러분들이 진심을 또 담아서 해주시면은 가영쌤도 여러분들이랑 함께 호흡하면서 또 좋은 추억도 남기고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선물 공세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선물도 준비돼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지방직 9급이 너무너무 이제 절실해졌죠. 왜냐면은 이제 국가직 물론 잘 보신 분들도 있지만 국가직이 생각보다는 이제 좀 변별력 있는 문제들이 좀 여러 개가 출제가 되면서 기존에 내가 연습했던 그 풀이 시간보다 어떻다? 시간이 좀 부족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 항상 시험 시간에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국가직을 시행착오로 삼아가지고는 반드시 이제 이 지방직은 출제기조 전환 전에 꼭 잡아야 된다라는 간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점수대별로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지만 사실 점수는, 영어 점수는 여러분들 일정해요, 오락가락해요? 오락가락하죠. 영어 점수가 맨날 시험 볼 때마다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 나는 봐봐, 여러분들 봐봐. 60점 맞다가 80점 맞고 45점 맞고 어떨 땐 꽈락 나왔고 70점 나왔다가 45점 나왔다가 이런 사람은 도대체 몇 점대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건 느껴요. 점수는 여러분들 오락가락하지만 나는 내 자신을 알고 있어. 내가 문제 풀 때마다 점수가 잘 나오건 안 나오고 조금 항상 틀리는 데가 있고 또 항상 어딘가가 어렵다라는 그 영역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영쌤이 지금 제시해드리는 것은 이제 지방직 9급 대비 영역별로 뭐를 봐야 도움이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 단기 합격 복화는 제가 우리 제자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말을 해주시고 벌써 수강 후기가 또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거기 고득점자분들이 계속 계속 말하는 게 1과부터 30과만이라도 외워라. 타율이 너무 좋다. 그냥 안 외우고 가기에는 너무너무 타율이 좋고, 일단 이 교재는 가영쌤이 그냥 랜덤하게 뽑은 교재가 아니라 뭐를 담고 있다? 기출어휘와 교육부가 지정한 독해 필수어휘를 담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이 단기합격 복화 어휘 진짜 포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지 말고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 이번 시험에서도 어휘는 계속 평이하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물론 숙어 두 문제가 조금 어려웠지만 충분히 기출어휘에서 한 문제는 또 추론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이 어휘를 여러분들 파트 1, 파트 2 해가지고는 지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지방직이 지금 한 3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시간 없으니까 단어 못하겠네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무리 지금 제가 어저께 상담했을 때도 너무 아쉬운 게 다른 과목은 거의 85점, 90점이시거든요. 근데 영어만 65점이 나오신 거야. 그래가지고는 이제 간당간당 자기가 쓴 지역에 이제 이게 직렬에 간당간당 하셔서 아무래도 지방직을 확실하게 대비해야겠다라고 하는데 이제 너무너무 아쉬운 게 앞에 어휘가 괜찮았는데 세 문제를 막 틀려버린 거야. 이거 그냥 기출어휘 외우면 맞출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한두 문제만 더 맞추면은 내가 이번에 국가직도 될 수 있었는데 너무너무 아쉬워해서 상담을 한 번도 안 받다가 어저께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상담을 받고 가셨거든요. 자, 그래서 어휘 암기를 도와주는 강의도 있고 그리고 어휘 요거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는 여러분들 못해도 1과부터 30과까지는 진짜 외우다 보면 또 자기가 이제 타율이 좋아지니까는 31과부터 60과까지도 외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3개월이면은 단기 합격 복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영쌤 책 사놓고 묵혀두셨던 분들 요거 꼭 활용하시고요. 또 보세요.
자, 저 사실 하프만 가영쌤 들어서 책을 안 샀어요 하시는 분들 지금 구매하기 조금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앱을 다운받으세요. 뭐가 있다 이거? 단기합격 복화 앱이 있어요. 거기에 유의어까지 들어가져 있거든요. 들을 수도 있고 테스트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단기 합격 복화 앱이라도 다운받아 가지고는 거기에서 여러분들 공부를 해주시고 듣고 테스트 봐주시면은 훨씬 더 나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어휘는 여러분들 여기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하실 게 없어요. 이 한 권으로 끝낸다 이런 마인드로 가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우리 단판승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이야기도 이제 공통적으로 지금 고득점자들한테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기출 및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출제 예상 문법 포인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재작년에 어려웠던 거는 by 쓸래 until 쓸래 요게 어려웠거든요. 재작년에 전치사 문제. 자, 그리고 이번 연도에는 뭐가 어려웠었죠? Much more, still more, still more이 어려웠었어요. 근데 이 단판승 강의에 지금 이 책 플러스 강의에서는 가영쌤의 출제 예상되는 것들도 항상 강조해서 설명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 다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내 단계에 따라서 선택해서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선생님이 이렇게 세분화해서 수업을 찍어놨어요. 일단 마무리 정리용으로는 3시간 완성짜리 계속 듣고 가시면 돼요. 마무리 하실 때쯤에. 또는 지금도 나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전체적으로 까먹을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3시간 완성짜리 다 보고 가. 이번 시험에 나왔던 모든 내용 그냥 여기 3시간 완성해서 선생님 예문이랑 같이 보여줬거든. Much more, still more, 그 다음에 우리 that 쓸래, those 쓸래 것들 있잖아요. The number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이거 다 여기서 하고 갔거든. 그래서 사실 3시간짜리만 봐도 거의 중요한 핵심 내용은 다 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가 조금 나는 좀 문법이 많이 약해서 문법을 좀 탄탄하게 문제까지 많이 좀 풀어보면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0시간 완성짜리가 있어요. 근데 20시간이어도 여러분들 24시간이 하루인데 하루가 안 돼. 한 달 동안 나눠서 일주일에 한 5시간씩 공부하시면 되니까 내가 만약에 단판승 문법 조금 잘 활용해서 좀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0시간 완성짜리를 선택하면 돼. 그럼 선생님이 문제도 꼼꼼하게 좀 더 풀어주고 설명도 좀 추가로 해서 이해 위주로 조금 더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 20시간 완성짜리가 우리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더 콤팩트하게 한 절반 정도죠. 12시간 완성짜리를 지금 진행하면서 찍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곧 완강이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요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는 필요한 거를 문법 이론 정리 그리고 살짝 이제 실제 예문들이랑 함께 볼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일단 여러분들 3개월 남았으면 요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상태에 따라서 또 선택할 수 있어. 그지? 특히 여러분들 이 3시간 완성짜리 많이 많이 회독하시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회독하시면 정말 가성비 강의니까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의외로 이게 제가 지금 문법 끝판왕을 너무너무 여러 번 하고 싶었는데도 사실 한 번밖에 못 열어서 200제, 우리 문법도 N제를 많이 푸시잖아요. 근데 물론 뭐 500제짜리도 있고 900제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N제가 있지만 사실 저는 그거는 너무 좀 헤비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200제짜리 문판왕 교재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나 깜짝 놀란 게 우리 제자분들이 문판왕 하신 분들은 두 권 사서 풀고 세 권 사서 풀고 그런데 이 문제집으로 이론을 확실하게 적용하다 보니까는 문제가 진짜 잘 풀리는 거지. 그래서 가영쌤, 저는 이론 정리가 부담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론은 많이 됐는데 실제 시험장에서 긴장하면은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 분들은 문판왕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강후기랑 같이 참고해가지고는 아, 이렇게 해가지고는 문법을 다 맞췄다. 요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200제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200제. 200제니까는 3개월 안에 충분히 끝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교재의 특징, 200제를 2회독하게 해놨어. 다른 스타일로. 똑같은 문제인데 반복이 생명이잖아. 한 번 풀면 내가 틀린 거 못 체크할 수도 있죠. 그래서 가영쌤이 200제 놔두고 파트 2에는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도록 OX를 하나하나 다 넣어놨기 때문에 이 교재 사가지고는 문제풀이, 문법 문제풀이 적용할 때는 요거 한 권으로 딱 끝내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강의도 또 한 10시간, 12시간 해서 또 찍어놨기 때문에 강의도 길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 활용해서 문법에 약하신 분들은 요걸로 문법을 마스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독해가 진짜 문의가 제일 많이 들어왔는데 독해는 지금 선생님이 새로운 특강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4월 달에 지금 금요일날, 4월달 첫째 주 금요일날에 특강이 새로 개설될 건데 그전에는 하나 특강을 찍어놓고 이번에 새로 개설하는 특강이 달라요. 가영쌤은 이제 중복 개설은 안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독해 끝판왕은 뭐냐면은 독해 모의고사예요. 독해 모의고사. 독판왕 여기 여러분들 문법 단원별 아니고 이거는 여기 있다가 독해 모의고사입니다. 그리고 얘는 라이트하지만 문제는 라이트하지 않아. 여러분들 이거 100제거든요. 그럼 독해 모의고사 100제니까 한 회당 10문제씩 들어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문제는 한 절반 정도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요하는 문제예요. 절반. 절반은 여러분들이 우리 이 단어 생소한데, 예를 들어서 con artist, 선생님이랑 수업 들었던 분들은 알겠지만 요것도 이제 독해 지문에서 잘 쓰이는 표현인데 con artist가 뭐죠? 사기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를 지문에서 추론해서 풀 수 있도록 우리 이제 생소한 어휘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을 사실 추론해서 할 수 있게끔 이거는 이제 심화 교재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심화반 교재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약간 나는 약간만 난이도가 있거나 모르는 단어가 좀 많이 나오면 나는 멘붕이 되거나 그 다음에 좀 살짝 구문구조 분석 안 되면은 막 헷갈리거나 해석 안 돼서 문제 타율이 너무 떨어진다, 정답률이 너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독해 모의고사인 독판왕 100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0문제 푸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실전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독판왕 독해 모의고사 수업을 좀 참고해서 2개월 동안 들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개월수는 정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우리 지금 몸이 허해졌어. 지금 지방직 끝나고 여러분들 뭐 했다? 몸이 허해. 국가직 끝나고 여러분들 특히 내가 의외로 독해에 구멍이 있는 사람이구나, 난 독해가 약간 부실했구나를 깨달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영쌤이 지금 준비한 수업은 요건 이제 작년에 내가 못 해줘가지고는 한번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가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너무 독해를 자신 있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약간 난이도 있는 독판왕 독해 모의고사 했었고, 두 번째 이제 이 수업은 독해 200제인데 얘는 특징이 아까 독판왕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여기 우리 영역별로 문제가 들어갑니다. 얘는 내가 약한 부분만 공략하는 말 그대로 약점 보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주제 제목이 잘 안 된다 그럼 주제 제목, 그리고 순서가 안 된다 그러면 순서, 이렇게 200제가 우리 영역별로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연습할 수 있도록, 특히 우리 빈칸도 단어 하나짜리만 지금 나온 게 아니라 긴 구단위가 들어가 있잖아요. 주어 동사 문장 넣기, 구단위 넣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지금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지금 가영쌤이랑 난 좀 실강으로 좀 이렇게 직접적으로 따라오거나 지금 하는 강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보약 특강 영역별 200제 특강입니다. 이때 어려운 구문이랑 그 다음에 영역별, 그리고 이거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헷갈리는 선지들이 지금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헷갈리는 선지들을 집중 공략해가지고는 우리 리딩 스킬 훈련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안 읽혀지는데 계속 내용을 이해가 안 되는 상태에서 빨리빨리 풀어야 되니까는 그 시간 이내에 헷갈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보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이제 국가직을 끝나고 하는 독해 특강이기 때문에 국가직과 비슷하게 해가지고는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200제를 활용해가지고는 쌤이랑 보약 2 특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200제를 좀 하면서 독해를 집중 공략할 수 있도록 할 거니까는 여러분들 잘 보시면서 좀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금요일날 저녁이에요. 내가 금요일날 아침에 할까 저녁에 할까 물어봤는데 수강생분들이 저녁에 공부 안 되니까 나 좀 불러줘 이러더라고. <laughs> 저녁에 집중이 덜 된대. 그래서 저녁에 여러분들 조금 공부 안 되실 때, 특히 금요일 저녁 좀 아무래도 사람이니까 쉬고 싶거든요. 그래서 현강에서는 금요일 저녁에 해서 올라갈 거니까는 7시부터 10시까지 가영쌤이랑 열심히 또 독해 실강에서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찐족보 마무리 특강은 계속 들으셔야 돼요. 이 국가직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국가직 대비로 찐족보 마무리 특강 했지만 지금 국가직 지방직 문법, 그 다음에 시험 2회 이상 반복된 어휘, 이번에도 반복된 어휘 되게 많이 나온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생활영어 이거 봐.
생활영어로 말이 많아. 아, 뭐야, 이제 생활영어 어려운 표현 같은 거 안 나오네 이랬거든. 그죠? 근데 여러분들 have the guts는 친숙한 표현이었어요? Have the guts 친숙한 표현이었어요? 이거 기존에 안 내다가 갑자기 어휘에서 이거 냈잖아. 그죠? 여러분들 지금 이번에 생활영어에서 뭐 어려운 표현 안 나왔으니까 지방직에는 안 나오겠지 이러지 마. 그럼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국가직이랑 지방직 이렇게 여러분들 물론 연계가 있어서 난이도가 이제 어쩔지는 예측은 가능하지만 시험은 안전하게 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영쌤의 생활영어 표현을 다 막 몇백 개 하라는 거 아니에요. 100개, 200개 시험에 나올 수 있고 출제 가능성 있는 것들은 여유가 있으면 꼭 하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생활영어가 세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가셨다가 지방직에서 또 표현 나왔는데 왜 안 했을까 이렇게 후회하시면 절대 안 되니까는 생활영어 표현도 여기에 정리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메인 강의는 쓰지도 않았어. 다들 알고 있죠? 우리 4월 3일 날 뭐가 개강합니까? 지방직 동형 모의고사. 이번에 지방직 동형 모의고사는 1회는 20세트 풉니다. 아시죠? 20문제. 그리고 우리 가영쌤이 이제 추가 문제로 풀죠. 추가 문제로. 추가 문제로 10문제 푸는데 이 추가 문제는 only 독해. Only 독해. 자, 이번에 우리가 아, 독해 기반이 튼튼하지 않으면 내가 무너지는구나. 다른 과목에도 영향을 주고 영어가 이 25분 내가 어떤 시간이 주어질지 모르지만 지금 시간 촉박해서 20분 안에 영어를 풀고 왔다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방직까지 지방직의 난이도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상황도 우리는 대비를 할 거기 때문에 단어, 문법, 어휘 특강 선생님이 계속 해줍니다. 부족하지 않게 계속하고 많은 거를 지금 국가직 전에 해왔기 때문에 선생님이 특강 활용하라고 해놨고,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독해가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널로 지방직까지 확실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 이제 10문제를 독해 문제로 여러분들이 소화할 수 있도록 여기에서 구문하면서 문법도 배울 수 있고요. 어휘도 할 수 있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독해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지방직 개강하는 이제 우리 3개월 코스죠. 그 대장정을 가영쌤이랑 마무리하면서 이번에 절대 절대 여러분들이 마음 아프거나 슬픈 일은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진가영 나 합격했어 이렇게 끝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열심히 노력할 거니까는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처져 있으면 안 돼요. 이제 다시 털고 일어나서 우리는 지방직을 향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직에서 압도적으로 합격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내 자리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는 다들 잘 찾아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